고민정 의원이 지금 이 개딸 행세를 하면서 이 비당원이 개딸 행세를 하면서 정치 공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이 자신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런데 자신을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이 개딸들이 있고 이 개딸들이 바로 비당원들도 있더라 이렇게 말하면서 지금 자신의 이 어중간한 처세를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반응을 보입니다. 이 고민정은 이 원래 친문이었는데 또 이재명 쪽에 딱 붙었다가 이 최고위원이 됐고, 그런데 이재명의 혐의가 하나둘씩 드러나자 약간 거리를 두는 듯한 그런 발언을 했고, 그래서 이재명과 관련해서 이 안에서 비명계가 퇴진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서 가을쯤에, 가을이나 초겨울에 그때 결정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해서 많은 이 개딸들로 또 비판을 받았습니다. 일정을 구체적으로 줬다는 것, 바로 이재명에 대한 퇴진 이야기가 아니냐. 말하자면은 질서 있는 퇴진과 함께 맞물리면서 이 고민정이가 이재명을 살짝 디스하고 있다. 그래서 기자들에게 먹잇감을 주고 있다. 이렇게 이 개딸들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민정은 또 이재명을 두둔하는 발언을 했다가 약간 비껴나는 발언을 했다가 이런 걸 보면 지금 고민정으로서 갈등이 많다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재명이 공천권을 여전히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이재명과 멀어지면 공천을 못 받을 것 같고, 그런데 이재명은 또 가까이 있으면 곧 이재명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재명이 나가야 되고 나면은 자 이재명 쫓아가다가 또 닭쫓던 개 되는 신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이 애매한 처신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날아오자 고민정이가 거꾸로 야 이런 사람들 지금 문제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 역으로 지금 공세를 취하고 있는 이 양상입니다. 자, 이 고민정은 개딸 중에 민주당원이 아닌 경우도 많다. 이런 분들은 의도적으로 개딸 행사를 하면서 당에 정치 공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고민정은 20날 시사저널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근 어떤 강성 지지자분들은 하루에 18번씩 전화해서 제가 휴대전화를 못 쓸 정도다. 이렇게 말해요. 왜 18번입니까? 이것도 욕설. 그러니까 고민정에 대해서 하루에 18번 전화해서 휴대전화를 못 쓰도록 방해하고 있다. 한편으로는 나는 개딸이지만 의원님을 응원한다. 이런 지지 문자도 오고 있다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항의도 하는데 그러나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그러니까 아주 애매한 고민정의 입장을 대변하듯 양쪽 모두를 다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수위 높은 욕설이 있으면 당내 신고센터에 전해서 욕설을 한 당사자가 당원인지 아닌지를 파악해 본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런데 이들 중에 당원이 아닌 경우도 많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원이 아닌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자, 이들은 본인들을 개딸이라고 생각하게끔 만들어서 정치 공작을 펼치는 것이다. 실제 당원들과 정치 공작원들을 명확하게 발라낼 필요가 있다. 지금 또다시 정치 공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자, 여기 보면은 정치 공작을 펼치는 비당원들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고민정이가 지금 개딸들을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 어떤가를 알 수가 있고, 뭐 이 개딸 가운데는 우리가 납득하지 못하는 너무나 많은 이상한 사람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제 고민정 입으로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거기에도 문제가 많다. 나도 많이 당하고 있다. 본인이 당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지금 표현하는 건 아주 극소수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당하고 있다는 걸 많이 알릴수록 창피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또 내부적으로 갈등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애둘러 표현하는데 그게 바로 정치 공작이다 이런 표현을 또 쓰고 있습니다. 자, 고민정은 개딸을 비롯한 지지층 대부분은 상식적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최근에 현장 강연을 가면 당원들이나 특히 20대 젊은 여성들은 날카로운 질문도 많이 한다. 비합리적으로 욕설을 하거나 수박을 거론하는 사람은 한 번도 못 봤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 또한 이 고민정이가 자신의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분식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러니까 뭐 비판하는 사람도 있고 지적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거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는 많은 비판을 안 받는다. 나는 지적을 받는 게 아니라 격려를 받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자기 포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고민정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지지자는 전화가 왔을 때 제가 이재명 대표를 안 지킬 것이라고 생각하는 근거는 뭐냐 이렇게 고민정이 직접 그 사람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더는 이야기를 못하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뽑는 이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 당대표는 이재명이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고 최고위원 5명을 뽑는데 여기에도 지금 친명 세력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명 세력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이 고민정 의원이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친명도 아니어서 이른바 개딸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민정이 나가면 야유가 섞이고 또 고민정이 올린 글에는 고민정을 비난하는 이런 댓글들이 달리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 고민정이 2위를 달릴 수가 있을까? 이 지금 전당대회는 이 개딸들이라고 하는 이재명을 지지 세력들이 주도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레이스에서 고민정이 2위를 달리고 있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 초대 이 청와대 대변인 출신인 이 고민정은 요즘 소위 개딸들의 집중 포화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10일에는 나는 친문계이자 비명계라고 밝힌 때부터 바로 이렇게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계이지 나는 이재명계가 아니다 이렇게 말한 이후부터 이른바 개딸들로부터 문자 폭탄과 야유를 집중적으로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 8.28 전당대회의 최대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 당헌 80조 개정, 이 문제에 대해서도 고민정은 개정을 요구하는 개딸들과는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고민정은 11일 KBS 라디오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정 논의는 굉장히 불필요한 소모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개정을 한다면 이재명 대표 후보를 위한 방탄용이라는 공격이 들어올 것이고, 개정을 안 하면 이재명 후보를 버릴 것이냐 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개정 논의는 이재명의 입지를 굉장히 좁아지게 만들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당헌 80조는 부정부패 등으로 인해서 검찰에 기소가 되면 당직이 자동으로 정지되는 조항입니다. 그래서 개딸들은 이재명 후보가 만약 기소됐을 때 당직이 정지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당헌을 개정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민정이 이게 반대 의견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고민정의 페이스북에는 후보에서 내려와라 또는 당원들이 개돼지로 보이냐 하는 악성 댓글들이 수십 개 달리고 있습니다. 한 이재명의 강성 지지자는 문재인 대표 시절에 주성룡처럼 될 것이냐 하는 댓글도 적었습니다. 2015년 문재인 그 당시에 새천년 새정치민주연합입니다. 민주당 전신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일 때 비문계의 주성룡 최고위원이 사안마다 면전에서 문재인에게 반발했던 것처럼 이재명 대표 체제 하에서도 이 고민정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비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딸들은 고민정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안간힘을 쏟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민정은 지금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지지자들의 이 같은 집단적인 이른바 고민정 죽이기는 경선 전략과 무관치가 않습니다. 이재명 지지자들은 총 5명의 최고위원을 모두 친명 색깔이 분명한 사람들로 채우기 위해서 소위 줄투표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특정 후보에게 표를 몰아주는 이런 줄투표를 하고 있는데, 친명계인 정청래, 박찬대, 장경태, 서영교 최고위원 등이 지지 대상입니다. 한 친명계 초선 의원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이재명 후보는 민주당에서 비주류다. 이재명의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지도부를 친명계 인사들로 채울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자신을 비명계라고 밝힌 고민정에 대해서는 개딸들이 아주 눈에 가시와 같이 여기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고민정은 순항 중인데, 고민정은 7일까지 진행된 강원과 대구, 경북, 제주, 인천 권리당원 투표에서 22.24%를 얻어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정청래가 1위인데 28.4%입니다. 그러니까 정청래와 고민정은 한 6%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고 있다. 그런데 3위는 박찬대 후보인데 12.93%입니다. 그럼 고민정이 3위보다는 10%포인트 가까이 앞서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성 최고위원 한 명이 무조건 최고위원 5명 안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고민정은 순위와 상관없이 서영교 후보만 이기면 최고위원에 당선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